사업 규모도 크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제 그 남기는 것들이 청년, 축제, 네트워크, 콘텐츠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아울러 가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서 만났던 분들이 최종적으로는 이제 축제까지 흡수가 돼서 마지막에 결과물로서 이분들의 이제 작업들을 남길 수 있게끔 좀 진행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청년 시점이라는 사업은 말 그대로 청년의 시점에서 진해 충무지구를 다시 보는 사업. 그래서 저희는 그 방법 중에 팝업 스토어라는 어떤 수단을 활용해서 진해의 유휴 공간 중 특히 이렇게 보물 같은 보테가를 새로운 관점으로 해석을 해서 그 공간에 포더배럴이라는 자연을 사랑하고 나무와 함께 살고자 하는 브랜드의 이야기를 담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어린이 건축학교 같은 경우는 청소년들 대상으로 도시와 건축에 대한 이해도를 좀 향상을 하고, 그리고 공간 주도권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알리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요 아래에는 엄마랑 같이 일할 카페를 만들었고요. 이 위에는 제가 생활할.
저희가 군항제라는 봄에 있는 컨텐츠 말고 가을에는 별로 컨텐츠가 없어서 시도를 해보고 싶었고요. 우리 진해 이 서부권만의 좀 색깔을 살려서 토큰이라는 것도 써보고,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 현대 건물들이 많아서 개화기 의상도 좀 세팅을 해서 이색적인 플리마켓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활동을 하시던 분들을 어떻게 다시 좀 발굴하고 조명시킬 수 있을지, 개개인의 꿈들을 지역 안에서 이룰 수 있다면은 그분들의 꿈이 이제 저의 꿈일 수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제 외부 사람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이제 우리 지역 주민들이 안고 갈 거냐, 서로 이제 타협점을 찾아서 서로 이제 윈윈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 그게 또 좋은 흔적으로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시에 성과 모니터링 그런 자료를 만들기 위한 조사로서 제가 왔었는데, 제가 22년에 다시 돌아와서 봤는데 계속 떨어져 있고 하다 보니까 뭔가라도 같이 하나라도 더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에 상가 rebranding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상인 컨설팅, 그 다음에 상인 역량 강화, 상인 축제도 해보고 상가를 홍보할 수 있는 홍보물도 만들어보고 이런저런 활동을 했었습니다.
골목 페스타는 말 그대로 우리 동네의 골목을 알리기 위한 그러한 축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소상공인들이 지금 너무 장사들이 안 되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판매하고 있는 음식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를 알릴 수 있게끔 그러한 그 축제가 아니었나 하는 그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번 흔들어주고.
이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런 문화들을 즐길 수 있는 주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컸고 지금 또한 그렇고요. 그런데 이런 자리를 제가 이 판에서 놀 수 있었다는 거.
여기서 이제 오신 분들이 따로 만나고 연락하고 이제 뭔가 연결되고 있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살롱을 통해서 뭔가 진해를 알게 됐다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물론 우리 주민들한테도 정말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기도 한데 진해를 알리는 진짜 좋은 프로그램이 아닐까, 살롱이.
모임을 핑계로 진해에 자주 놀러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실체가 없는 살롱일 수도 있거든요. 결과물들이 구체적이지 않고 뚜렷하지 않은 것들. 근데 이 매번 바뀌는 사업의 틀 안에서도 올해처럼 저희 큰 살롱의 만남을 통해서 작게 작게 이어나간 모임들이 되게 큰 의미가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여러 주민들이 봄에만 하는 군항제가 가을에도 군항제 한다고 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주민이 아니었으면 여기 있는 자체가 아니었겠죠.
2년을 돌아보니 정말 하나도 허투루 한 게 없었구나. 이제 축제 기획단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것도 이제 다 해낼 수 있는 그런 지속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 주민들의 역량이 많이 올라왔구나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 6년간 확실히 더 발전을 했다. 내년엔 더 더 더 기대되는 도시재생 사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게 우리의 축제를 다 함께 즐기자!